약관만 보면 해당 진단코드에 해당이 되면 보험금 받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실 텐데요. 현실은 절대 녹록치 않습니다. 보험은 가입은 쉽고 보험금 받는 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더욱이 진단금이 크다면 보험금 분쟁은 더 자주 발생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보험손사입니다. 오늘은 뇌질환 진단비 중에 어떤 코드가 진단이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지 알아보고요. 분쟁 시 의료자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질환 진단비는 크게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진단비 보장 항목이 있습니다. 약관상의 내용을 보면 검사 방법, 진단 확정 방법, 그 다음에 진단 코드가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서 진단 코드를 받게 되면 보험금 지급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얘기한 보험금 분쟁 사유에 따른 건 약관에는 별도로 상세하게 기재되거나 하는 사항은 없습니다. 약관만 보면 해당 진단코드에 해당이 되면 보험금 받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실 텐데요. 현실은 절대 녹록치 않습니다. 보험은 가입은 쉽고 보험금 받는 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더욱이 진단금이 크다면 보험금 분쟁은 더 자주 발생을 합니다. 분쟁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코드를 보면 기타 뇌경색증 I63.8, 상세불명의 뇌경색증 I63.9, 뇌협착 코드인 I65, I66, 해면상 혈관종에 따른 뇌출혈 진단 코드인 I61, I62, 상세불명의 뇌혈관 질환 I67.9가 진단비 청구했을 때 보험사와 분쟁이 자주 발생하는 코드들입니다. 기타 뇌경색증 I63.8, 상세불명의 뇌경색증 I63.9는 명백한 신경학적 결손이 없다, 아니면 미비하다는 이유로 분쟁이 발생을 합니다. 뇌협착 I65, I66은 임상학적으로 50% 협착이 되지 않는다, 협착률이 미비한 mild stenosis는 I65, I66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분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해면상 혈관종 뇌출혈 진단비 관련해서는 해면상 혈관종은 양성 종양이기 때문에 해면상 혈관종 내에 미세출혈로 발생한 출혈은 I코드가 아닌 양성 코드인 D코드, Q코드가 맞다라고 하면서 분쟁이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세불명의 뇌혈관 질환 I67.9는 영상 소견상 병변이 미비하고 고령층에서 발생률이 높고 퇴행성 병변이다라는 이유로 분쟁이 자주 발생하고, 또 하나 신경학적 증상이 미비하다는 이유로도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를 근거로 보험사는 의료자문 또는 동시자문을 거치지 않고서는 보험금 지급 여부를 판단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험금 지급 여부는 보험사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보험사가 의료자문 동시자문을 거치지 않고는 보험금 판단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에 대응해서 근본적인 대책은 없습니다. 따라서 의료자문 동시감정을 효율적으로 해서 최종 보험금 시비를 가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진단비를 청구했는데 보험사가 부지급하는 의학적 소견을 분명히 물어보시고 그 의학적 소견에 대한 주치의 소견을 받아서 그 의학적 소견으로 소명했다라고 하면 보험사에 의료자문 없이 보험금 지급 여부 검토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의학적 소견서를 받아와도 대개 보험사는 의료자문을 통해야지만 검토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주치의학적 소견은 반드시 받아놓는 게 중요합니다. 후에 의료자문 또는 동시감정으로 진행할 때 의학적 소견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시죠. 보험금 청구했을 때 보험사가 얘기하는 의료자문을 반드시 거쳐야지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판단이 된다면 보험금 받을 수 있는 보험 소비자는 많지 않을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의료자문은 필수 동의사항이 아닙니다. 이 점을 잘 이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개 보험사 의료자문은 해당 병원, 해당 과만 오픈하고 제한적으로 조인된 의료자문 업체를 통해서 선정이 돼서 진행을 합니다. 이 의료자문에 있어서 보험 소비자가 취할 수 있는 권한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보험 소비자는 의료자문 시행하면 그 결과 통보받고 의료자문 내용이 어떠했는지를 서면으로 요청할 수 있는 제한적인 권한밖에 없습니다. 보험 소비자는 진단비 청구하는 데 있어서 병원에 방문한 진단서와 추가 소견서까지 모두 다 오픈해서 보험금을 달라라고 주장을 하는데, 보험사는 보험금 심사를 하는 데 있어서 제한적 의료자문을 통해 가지고 보험금 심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우 부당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험사 의료자문은 독단적으로 모든 걸 오픈하지 않은 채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절차로 실행되는 의료자문이 보험 소비자한테 공정하고 객관적인 의료자문이 될 수 있을지는 큰 의문입니다. 보험 소비자가 의료자문 결과에 수긍하지 못하면 동시자문 병원을 통해서 진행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약관상에 보험 소비자와 보험사의 서로 협의해서 제3의 병원을 정해서 시행할 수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지만 현실은 보험사가 거의 독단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더 가혹합니다. 말만 동시감정이지 보험사와 조인된 의료자문 업체를 통해서 받은 병원 리스트와 해당과 전문의를 제공하고 여기 안에서만 진행하자라고 하는 게 현실입니다.
겉에서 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대학병원 리스트를 제공하고 해당 과 해당 전문의를 제공하지만 실제 이면에는 특정 과 특정 전문의에 한해서 이 동시감정을 진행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보험 소비자와 미협의, 제한적 협의로 독단적으로 동시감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 후 의료자문 동시자문을 요청을 하면 이걸 당연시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해당 보험사에 의료자문이 필요한 이유를 분명히 물어보시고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 해당 병원, 해당 과 전문의 모두 오픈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되고, 질의서에 따른 해당 의견 개진도 함께 요청하는 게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동시감정으로 진행한다면 보험사에서 제시한 해당 병원, 해당 과, 해당 전문의는 철저하게 배제하고 서로 협의된 병원에서 진행하는 게 올바른 방법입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보험사 의료자문과 동시감정은 구조적으로 보험 소비자한테 객관적 공정하게 시행되기 어려운 환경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환경에 대응해서 보험 소비자가 보험사한테 하나하나 부당한 면을 따져서 보험금 분쟁 싸움을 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뇌질환 진단금 청구에서 의료자문 시행이 필요하다라고 안내를 받았다면 섣불리 동의하지 마시고 보험손사 무료상담 주시면 그에 맞는 상담 드려서 해결책을 한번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겠으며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